자, 그러면은 2017년 지방직 9급 고졸경채물리 해설 강의 마무리 짓도록 하죠. 자, 16번입니다. 부피가 1000이고요. 질량이 0.1kg인 물체가 있대요. 이 물체를 물속에 완전히 잠기게 했을 때 부력은, 자, 유체역학 나왔지? 유체역학에서 어떠한 것에 물체를 넣어놓으면 뭐 떠올린다? 아르키메데스 원리, S자관 연속방정식이랑 베르누이 원리, U자관 뭐 떠올린다? 파스칼의 원리. 달고 살았어요. 더 얘기 안 할 겁니다. 이러고 또 다음 해설 강의에 문제 나오면 또 해준다. 자, 얘가 좀 크게 그려볼게요. 1000cm고 1000cm 세제곱이고 질량이 0.11을 물속에 완전히 집어넣었대. 꾹 누르고 있는 거지? 그럼 얘가 잠긴 만큼 밀려난 물들이 만들어주는 힘이 바로 부력이지? 그치? 그러면은 부력은 어떻게 구해? F는? 그냥 이거 그냥 부력식 써주면 돼요. 자, 물의 밀도 1, 1g per 1g per 센티미터 세제곱. 근데 물이 지금 부피가 몇만큼 밀려났어? 1000만큼 밀려났지? 부피 곱해주고. 그럼 얘 단위는 이제 질량으로 바뀐 겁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 단위는 질량으로 바뀐 거지? 그치? 단위는 질량으로 바뀌었고, 여기에다가 뭐 곱해주면 돼? 중력가속도 곱해주면 되지? 중력가속도 10. 얘가 뭐가 돼? 바로 얘가 받는 부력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센치 센치 날아가고, 그럼 만이네, 만. 그냥 그램이니까 킬로그램으로 고쳐줘야지. 10의 마이너스 3승 곱해주면 10이지, 10. 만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이니까. 답은 2번. 유체역학은 너무 뻔해요. 유체역학은 너무 뻔해가지고 뭐 더 코멘트 드릴 것도 없어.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7번입니다. 두 점전 AB가 원점에서 동일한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X축선상에 놓여 있고요. AB의 마이너스 Y 전기가 형성되었대. 자, 여기 전기장이 놓였대. 그러면은 전기장 어떻게 파악해? 어떠한 공간의 전기장의 유무를 파악하려면은 시험전하 플러스 1짜리를 놓으면 문제가 해결이 되죠. P에다 플러스 1을 올려놓자고. 그러면은 이 플러스 1이 아래쪽으로 힘을 받아야지. 그럼 B가 이 방향으로 당겨주면 되겠지. A도 이 방향으로 당겨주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얘 벡터 분해하면 어떻게 돼? 이 친구 벡터 분해하면 얘 더하기 얘지. 얘 벡터 분해하면 얘 더하기 얘지. 그래서 얘네 둘은 크기가 같고 방향이 다르니까 상쇄되고 아래쪽으로 당겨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네 둘은 둘 다 마이너스 부호를 띠고 있다 라고 파악을 하셔야죠. 여기까지 짚고 가셔야 됩니다. 1번 A의 전하와 B의 전하는 다른 종류야. 이러면은 다른 종류면 어떻게 되겠어? 예를 들어서 A는 당겨. 그럼 B는 당겨. A가 밀어. 그럼 얘는 어디로 가? 얘는 여기로 가겠지? 이런 것들 머릿속에 좀 넣어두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어쨌든 문제에서 물어본 것 때문에 1번은 잘못된 진술이 되겠습니다. 2번 A의 전하량의 크기와 B의 전하량의 크기는 다르다. 아니죠. 같죠. 왜냐하면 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R제곱분의 1에 비례하는 힘이잖아. 전기력이. 그렇기 때문에 2번도 잘못된 진술입니다. 3번 P점에 마이너스 전하를 놓는다면 마이너스 전하는 Y축 방향을 받는다. 여기서 시험 전하를 마이너스로 놓으라는 거지. 여기 마이너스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괜히. 그러면은 A는 얘를 이쪽으로 밀어낼 테고 B는 이쪽으로 밀어낼 테고 같은 논리로 얘는 위쪽으로 가겠지. 이 두 벡터 더해주면. 그치? 3번은 맞는 진술. 4번 전기장의 세기는 O점에서가 P점에서보다 작다. O점에서는 전기장의 세기 몇이에요? 0이지? 여기는 전기장의 세기 0인데 여기서는 뭔가 존재하잖아. 그러니까 P점에서가 더 큰 거지. 그러니까 답은 3번 골라주시면 됩니다. 얘는 전기장에 대해서 노골적으로 물어본 문제예요. 전기장에 대해서 노골적으로 물어본 문제입니다. 전기장이라는 거는 단위 전하가 받는 힘이지. 우린 이렇게 외우고 있지만 사실 전기장의 정의는 단위 전하가 받는 힘이잖아. 이 단위 전하를 우리가 플러스 1이나 방금 마이너스 1로 사용해 준 거고. 그치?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가겠습니다. 목이 너무 아프다. 환절기여가지고. 자, 목소리 좀 낮출게요. 자, 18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질량 3kg의 물체를 천장에 실로 매달고 수평 방향으로 힘 F를 가해서 연직 방향과 30도의 각이 유지되도록 했대요. 이때 장력의 크기를 물어봤지? 이거는 이따 물체를 3kg짜리 이렇게 매달면 되지? 응. 여기가 30도래. 그러면은 얘는 지금 여기 F의 힘을 가하고 여긴 뭐가 가해져? 중력이 가해지지? mg가. 그러면은 mg를 상쇄시켜, 얘가 멈춰있댔잖아. 유지되도록 멈춰있다고 했지? 그럼 얘는 정역학, 즉 힘이 0이 되는 멈춰있는 상황에 대한 역학 시스템을 도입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 중력을 상쇄시켜주는 건 뭐야? 이걸 장력 T라고 할까? 장력 T가 이렇게 걸려있는데 중력을 상쇄시켜주는 건 누구야? 장력의 무슨 성분? 코사인 성분이 mg를 상쇄시켜줄 거고요. 그리고 이 장력의 무슨 성분? 장력의 사인 30도 성분. 장력의 사인 30도 성분이 이 F를 상쇄시켜 줄 거고요. 이 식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 그러면은 우리한테 필요한 건 뭐야? 장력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T 코사인 세타는 mg랑 같다. 이거 써주면 되지. 이렇게 화면으로 보면 편하잖아. 여러분 실제로 시험 문제 풀 때는 여기에 요렇게 요렇게 벡터 분해 해가지고 얘랑 얘랑 갖다 놓고 풀면 됩니다. 저처럼 따로 그릴 필요는 없어요. 그럼 T 곱하기 코사인 몇 도? 30도. 얘가 뭐 곱하기 뭐다? 3kg 곱하기 중력가속도 10이다. 코사인 30 몇이니? 2분의 루트 3이지?
그러면 t는 몇이야? 얘는 5, 20, 20, 20 루트 3이지? 20 곱하기 루트 3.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유리화 해주면 되지. 그럼 3 약분 되잖아. 그래서 답은 4번 골라주면 되겠네요. 자, 얘는 힘의 평형을 역학적 평형을 물어본 건데 힘의 평형만 나온 예예요. 이 그림 유사한 그림 뭐 있어? 이 그림 유사한 그림. 그러니까 출제 의도는 다른데 좀 유사한 그림 중에 뭐가 있냐면은 이 박스에 총알을 탁 쏴가지고 총알이 위로 올라오는 에너지 보존 법칙 써가지고 총알 속도 계산하는 문제 있거든? 이런 문제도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런 게 떠오르네. 아, 이거는 뭐 적어두지 마세요. 나오면 설명해 줄게. 그러니까 시스템이 이 그림이 비슷해가지고 한번 언급드린 겁니다. 자, 19번으로 넘어가 볼까요? 자, 보어는 나오는 거 세 가지 나온댔죠? 보어의 원자 모델. 보어의 원자 모델은 세 가지 나옵니다. 첫 번째, 출제되는 건 두 가지고요. 그 스타일이 쪼개지는데, 첫 번째는 가정 두 가지 물어보는 거, 그리고 가정에 대한 결과로서 원자 모형 해석하는 거. 하나는 스텝 모양으로 나오고, 하나는 원자를 그려주고, 또 하나는 그냥 에너지 띠 형식으로 주는 거. 세 가지 있다고 했지? 근데 얘는 그냥 순수하게 계산하는 문제니까 이 아래쪽에 여기 존재한다고 보시면 돼요. 결국 얘네들도 다 계산하는 문제가 나오잖아. 그림 그리지 않고 그냥 딱 때려 맞춘 거, 딱 때려서 낸 거야. 그냥 계산만 하라고. 그렇게 풀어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양자수 n에 따른 전자 모양은 바닥상태가 E0일 때 2n은 n제곱분의 E0다. 자, 이걸, 자, 이 공식 중에 E0가 뭐라고? 13.6 electron volt. 얘가 뭐야? 수소의 이온화 에너지다까지 머릿속에 있어야 돼. 자, 전자가 n이 이 상태로 전이하면서 방출되는 빛의 진동수 중 가장 큰 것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이 세 번째 모델을 한번 가지고 가서 문제를 풀어보자고요. N이 0인 상황이 있고요. 그리고 n이 1, 그 다음 또 n이 2, 쭉쭉쭉 올라가서 n이 무한대 상황까지 있겠지. 근데 전자가 2인 상태로 전이하면서 방출한대. 방출하려면은 아래에서 올라가야 되니 위에서 떨어져야 되니? 위에서 떨어져야지. 상태 전이 방출한 빛의 진동수 중 제일 큰 것을 제일 작은 것으로 나눈 값은 얼마인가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가장 큰 에너지는 어디서 오는 거야? 바로 무한대에서 떨어지는 거지. 무한대에서 1번으로 떨어지는 게 가장, 2번이구나. 미안. 무한대에서 2번으로 떨어지는 게 가장 큰 에너지 값이겠지. 그치? 그 가장 작은 거는 n이 3일 때 떨어지는 게 가장 작은 거겠지? 그러면은 무한대에서 2로 떨어지는 거랑 3에서 2로 떨어지는 걸 비교해주면 되겠다. 그치? 그러면은 무한대에서 0으로 떨어지는 건 어떻게 돼? 자, 2 무한대 빼기 2 2 이렇게 해주면 되지? 그럼 2 무한대는 몇이야? 여기 무한대 들어가면 0이지? 0 빼기 2, 2는 몇이야? 4분의 2 제로 써주면 되겠다. 4분의 2 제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3번에서 2번으로 떨어지는 건 어떻게 돼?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치? 그럼 얘는 마이너스 9분의 2 제로 3번에서 떨어지니까 빼기 지금 이 식에 대입하고 있는 거야. 양자수 빼기 4분의 2 제로가 되지? 아, 빼기 빼기니까 얘는 이렇게 되겠다. 빼기 빼기니까. 그럼 얘는 9, 4, 36분의 5, 2 제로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은 가장 큰 것을 제일 작은 값 나눈 거는 얘분의 얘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은 몇이니? 20분의 36이네. 그러면은 5분의 9지? 답은 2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죠? 그렇게까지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이거는 어려운 문제가 맞습니다. 어려운 문제예요. 왜냐면은 이게 어렵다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문제 자체 내용이 어떠한 개념을 도입해야 될지 모를 때. 두 번째는 어떤 개념을 도입해야 되는지 알지만 계산상 시간을 많이 요구할 때. 이거는 후자에 가까운 어려운 문제입니다. 때문에 이거는 훈련밖에 없어. 훈련을 열심히 해가지고 빨리 풀 수 있는 그러한 실력을 길러야 돼요. 이런 모형은 저는 이제 해설을 해드리려고 머릿속 그린 거고요. 이건 여러분 머릿속에 있어야 되는 그림이죠. 자, 20번입니다. 목이 너무 아픈데 빨리 끝냅시다. 자, 감은수 N1. 이거 감은수랑 자, 변압기에서 나오는 거 뭐야? 변압기에 나오는 거는 이 공식 하나 외우고 있으면 되죠. 뭐야? 감은수의 비는 볼티지의 비와 같고 전압의 비와 같고 전류의 비와 반비례한다 라고 알고 있으면 되지. 이거 하나랑 그리고 1차와 2차에 뭐가 똑같아야 돼? 파워가 똑같아야 된다. 에너지 보존 법칙에 의해서. 여기까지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교류전환실 변압기를 나타내는 거고요. 2차 코일에는 감은수가 V2, V1, V2고 감은수는 3배. 자, 감은수가 3배 차이나. 감은수가 1대 3이야. 감은수가 1대 3이야. 전압도 1대 3으로 걸리고 전류의 비 왜 이렇게 썼니? 거꾸로 써야지. 전류의 비는 거꾸로 써야 돼요. 전류의 비는 위아래가 1대 3인 거지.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I1이 I2의 3배란 얘기예요. 1번 패러데이 전자기도 현상이 일어난 것이다. 맞는 얘기고. 2번 2차 코일에 걸리는 전압은 V2가 V1의 3배이다. V2가 V1의 3배이다. 맞는 얘기고. 3번 코일에 흐르는 전류는 I2가 I1의 3배는 아니죠. I1이 I2의 3배죠. 4번 3번이네. 아는 거 고르라니까. 4번 1차 코일과 2차 코일은 교류의 진동수 같아야 돼. 진동수 같습니다. 진동수 같아요. 같은 교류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가지고 2017년 지방직 9급 고졸경채 물리 해설강의 마치도록 할 거고요.
2018년 거는 제가 월요일이나 화요일쯤 올려드릴게요. 그럼 다 푸는 거지? 아, 2015년 거 있구나. 그거 하고 총평 그리고 예상 문제 한번 찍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10월 26일이니까 좀 서둘러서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은퇴한 수능강사 사류강삼이었어요.